멘탈의 연금술 2장 두려움의 용을 쓰러뜨려라. 1. 리스트를 만들어라. 인내심은 우리 삶의 기초 체력이다. 걱정은 인간을 무력하게 만든다. 무력감은 모든 것을 파괴한다. 걱정과 두려움은 파괴적인 힘을 지니고 있다. 걱정에 대처하는 유일한 자세는 쓸데없는 걱정을 하지 않는 것이다. 걱정의 근원지는 우리 자신이라는 것이다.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습관적으로 걱정에 매달리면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다. 걱정을 하는 동안 우리의 뇌는 생산적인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는다. 걱정을 하는 동안 걱정을 바라보지 말고 문제를 바라보아야 한다. 문제를 직시하면서 걱정이 아니라 해결책을 생각해내야 한다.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수준까지 멘탈을 끌어올리는 것이다. 두려움 때문에 꼼짝도 못하는 상황이라도 꼭 여유를 먼저 챙기자. 2. 시간을 할당하라. 쓸데없는 걱정과 두려움을 다루는 간단한 지혜는 시간을 할당하는 것이다. 지금 하고 있는 일들에 데드라인을 부여하는 것이다. 어떤 일을 할 때 그 과정을 구체적인 작업으로 나누고 각 작업마다 시간을 할당하고 나아가 작업을 끝마치는 데드라인을 부여하면 걱정이나 잡생각을 탁월하게 다룰 수 있다. 시간을 할당해 두려움과 걱정을 한 곳으로 몰아넣어라. 한 곳에 몰아넣으면 그것들을 통제하는 것이 가능해진다. 3. 누가 두려움의 용을 보냈는가?
당신이 걱정하는 드라마틱한 비극들은 오직 당신의 뇌에서만 절정으로 치닫을 뿐이다. 걱정은 당신이 만들어낸 작품이다. 삶에서 일어나는 일은 결코 일방적이지 않다. 최소한 하나를 잃는 동시에 하나를 얻는 것이 인생의 이치다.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를 잃을 때 여러 개를 새롭게 얻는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의식적인 멈춤이다. 의식적으로 한 걸음 물러나서 흐름을 통찰하는 것이다. 팽팽한 긴장감에서 1분만이라도 벗어나 침착해지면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후회하는 일이 놀랍게 줄어든다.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는, 걱정이 파도처럼 밀려들 것 같을 때는 잠시 멈춰라. 나무보다 숲을 보라. 주식 투자에서 돈을 벌려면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 시간을 확보해야 한다. 4. 책임을 뛰어넘지 마라. 더 나은 결정을 할 수 있었다는 자책이 심해지면서 더욱 두려움을 만들어낸다. 한계를 뛰어넘으라는 것은 더 큰 책임을 떠맡는 일에 도전하라는 것이다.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지의 기준은 책임이다. 이 결정을 내가 책임질 수 있는가? 라는 물음에 yes라는 답이 나오면 그것이 곧 당신이 내릴 수 있는 최선의 결정이다. 책임질 수 있는 선택, 감당할 수 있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 진정한 도전이요, 모험이라는 것을 책임을 중시하는 사람이 되면 두려움과 좌절, 후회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당신이 책임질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의 일을 하라. 그러면 두려움, 좌절, 걱정이 아니라 자신감, 용기, 희망이 당신을 선택할 것이다. 5. 먹잇감이 되어주지 마라. 어떤 경험을 하고 났을 때는 그 경험에 이름을 붙여주어라. 긍정적인 이름이나 제목을 붙여 기억은행 속에 예치해 둔다. 그러면 그 경험이 비록 끔찍한 것이었다 할지라도 부정적 감정이 아니라 하나의 교훈이 먼저 소환된다.
바꿀 수 없는 일을 걱정하는 것은 막대한 에너지 낭비일 뿐이다. 끔찍했던 경험에서 배우고 좋았던 경험을 회복하는 것, 그것만이 우리에게 주어진 책무다. 남들보다 뒤처졌다고 초조해하지 마라. 결승선에 누가 먼저 도착할지는 인간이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매일 쾌조의 컨디션을 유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달려나가면 충분하다. 적당한 두려움은 우리의 삶을 긴박감 넘치게 만든다. 우리를 더 멀리 가게 만드는 연료다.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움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라. 지금 당신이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것은 뭔가 피하고 싶은 게 있다는 뜻이다. 무엇을 피하고 싶어 하는 것인지 찾아내라. 그리고 그것을 정면으로 바라보라.